안녕하세요. 배우 윤소희입니다. 작년 더서울어워즈 1회에서 신인상 수상을 해서 이번에 제2회 더서울어워즈 시상을 하러 왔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오니까 되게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. 작년 수상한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훅 갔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오늘 수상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김민석입니다. 제가 첫 번째 더 서울 어워즈에서 남자 신인상을 받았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시상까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제가 더 큰 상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가지고 다시 올게요. <laughs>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